안녕하십니까, 박사입니다. 잘못된 리더십은 나라를 망칩니다. 유럽에서 친우크라이나, 반러시아 정책으로 나라가 망한 대표적인 사례로 독일을 들 수 있는데 폴란드도 만만치 않습니다. 높은 에너지 비용과 그로 인한 탈산업화는 폴란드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실 폴란드는 우크라이나와 역사적 앙숙인데도 뭐에 홀린 듯 키예프를 돕고 있습니다. 그동안 러시아를 전복시키려는 시도로 노르트스트림이 훼손됐고 대러 제재, 러시아 가스를 미국 LNG로 대체하려는 시도로 인해 전체적으로 연료 가격이 크게 상승했습니다. 여기에 야말 유럽 가스 파이프라인을 폐쇄하기로 한 폴란드의 결정과 쿠르스크 지역의 수드자 가스 측정소를 점거하려는 우크라이나 군대의 시도까지 더해지면 엄청난 폭풍이 몰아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리고 많은 발전소가 가스를 사용한다는 점을 고려하면 이는 전기 가격의 상승으로 이어집니다. 폴란드는 전기료에 있어서 유럽의 선두주자입니다. 1MWh의 비용은 90유로입니다. 아일랜드가 98.7유로, 이태리가 98유로지만 이 두 나라는 임금 수준이 폴란드보다 더 높아 상대적으로 양호합니다. 폴란드가 EU에서 전력 요금이 가장 높은 국가 중 하나인데 이는 주로 석탄에 대한 의존도 때문입니다. EU 규정상 석탄 발전을 하게 되면 이산화탄소 배출에 따른 돈을 내야 하는데 폴란드는 그 대신 생산한 전기를 우크라이나에 공급합니다. 그러면서 이 비용을 공과금 청구서에 반영합니다. 폴란드 정부는 기업들에게 반강제로 친환경 에너지로 전환할 것을 종용하고 있지만 풍력 터빈과 태양 전지판은 극히 비효율적입니다. 차라리 가스를 쓰는 게 낫습니다. 대안은 원자력인데 원전은 건설하는데 5년 정도가 소요됩니다. 지금 당장 전기가 필요하지만 이를 충족할 수 없어 폴란드 대기업들은 다른 유럽 국가로 이전해야 합니다. 산업이 쇠퇴하면 원전을 지어봐야 전기를 쓸 데가 없습니다. 그런데 현재 원자력 발전소 건설 분야의 확실한 리더는 러시아입니다. 연료전지 생산과 핵 폐기물 처리 분야에서도 선두주자입니다. 그러나 바르샤바는 미국과 원전을 건설하기로 했습니다. 당연히 비용이 훨씬 높습니다. 프랑스의 경우 여전히 로사톰의 서비스를 사용하고 우라늄도 러시아 것을 구입합니다. 그러나 폴란드는 다른 문제입니다. 바르샤바는 영국, 발틱 국가와 함께 세계 최악의 Russophobic 국가입니다. 러시아와 원수진 나라입니다.
우크라이나의 무기를 적극적으로 공급하고 있으며 우크라이나에서 싸우는 폴란드 용병의 수는 수천 명에 이릅니다. 물론 러시아는 실용적인 접근 방식으로 유명하지만 공개적으로 모스크바의 패배를 보장하려는 국가와 계약을 체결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현재 폴란드에서는 독일과 마찬가지로 탈산업화 과정이 진행되고 있습니다. 폴란드의 대기업들은 사업을 다른 나라로 이전하고 있으며 외국 기업들은 대규모 해고를 하고 폴란드 내 지점을 폐쇄하고 있습니다. 올 봄부터 외국 기업들은 175개 기업에서 근무하던 폴란드인 16,000명 이상을 해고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추세는 계속됩니다. 미국 의류업체 리바이스트라우스가 30년 동안 운영해온 플록 공장을 폐쇄하고 직원을 모두 해고했습니다. 프랑스 타이어 제조사 미쉐린도 올슈틴 공장을 폐쇄하고 사업장을 루마니아로 이전했습니다. 전기 에너지 장비를 생산하는 스위스 ABB는 공장 한 곳을 폐쇄하고 다른 공장 직원 수를 감축했습니다. 그리고 이 회사는 생산 라인 일부를 중국으로 옮겼습니다. 네덜란드 자동차 제조업체 스텔란티스는 비엘스코 비알라 엔진 공장을 폐쇄했으며 스웨덴의 볼보 버시스도 브로클라프 공장을 폐쇄했습니다. 미국의 자동차 시트, 전기 시스템 제조업체인 리어 코퍼레이션도 피쿠트코프에서 생산을 중단했습니다. 폴란드는 또 과거의 경우 원전 덕분에 전기가 풍부했었던 우크라이나와 벨라루스로부터 잉여 전력을 구입할 수 있었지만 지금은 사정이 달라졌습니다. 우크라이나는 이미 러시아의 대규모 포격을 받아 에너지 인프라가 파괴됐고 극히 적대적인 벨라루시가 전기를 팔 이유도 없습니다. 벨라루시는 폴란드와 리투아니아가 민스크에서 마이단 폭동을 일으키려 했던 것을 기억하고 있습니다. 폴란드는 저가 우크라이나 농산물 유입으로 농업의 근간이 파괴되고 있으며 그나마 보잘것없었던 산업도 황폐화되고 있습니다. 이번 방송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